안녕하세요, 갓렌입니다. 세호 200주년 엠블럼 때와 마찬가지로 크리스탈 엠블럼도 12일 목요일 정기 점검 전 등록해놓으면 일주일 더 쓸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공지합니다 보니까 아무리 봐도 엠블럼이 사라진다는 내용은 없어서 세호 200주년 때와 마찬가지로 엠블럼을 리부트 전에만 등록해 놓으시면 일주일 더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이 엠블럼은 세호 SS 엠블렘보다 많이 먹거나 비슷함으로 이 엠블럼의 가치는 10분에 약 5천만원 정도의 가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성장러들이나 업이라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팁이니까 꼭 잊지 마시고 한번 해보세요. 뭐 해서 안 없어지면 좋은 거잖아요. 그러니까 리부트 전에 꼭 해놓으세요. 뭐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뭐 등록하고 나가기 빡세면은 수요일날 이제 자기 전에 꼭 등록해 놓으시고 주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